안녕하십니까. 4월 3일 아침에 방송했었는데 기록의 차원에서 한번 체크해 보겠습니다. 달러는 1469원입니다. 그리고 엔화는 9원 86전, 그 다음에 1위안에 200원, 1유로에 1588원입니다. 자, 헌재가 내일 탄핵 심판 결정에 진공 상태로 만들었고, 미래에셋 대체 투자 질주, 시드니 5성급 호텔 재개발한다는 뉴스가 나왔고요. 경부고속도로 세 갈래길 지하화하겠다는 2029년에 착공한답니다. 중견기업 타이틀 thank you. 그래서 중소기업들 피터팬 증후군 심화되고 있다. 중견기업으로 가지 않고 중소기업으로 3년 사이 61%, 대한민국 폭풍 전야라는 게 있고요. 정치가 불안할수록 기업인이 중요하다. 경제까지 망가져서는 안 된다. 쉽지 않은 내용이죠. 그리고 탄핵 당일 안국역은 무정차입니다. 13만 명이 24시간 집회 신고했다는 소식이고요. 일면에 이어서 마의 정체 구간 한남에서 양재 엄청 23km 68km 팔린다. 2029년 착공한다고 알려져 있습니다. 미래에셋 시드니 오페라하우스 앞에 복합개발, 미래에셋의 호주에 투자한다는 뉴스가 나왔습니다. 자, 다문화 가정이죠. 러시아어 가정통신문 할랄식 제공, 이슬람 종교를 믿는 사람들이 할랄식이고 교실에서 공종 배운다고 합니다. 자, 우리도 대한민국 지킵니다. 2030년 다문화 장병 1만 명 입대. 2030년까지. 2030년 기준이니까 5%에 달한다고 합니다. 이들도 뭐 한국인이나 마찬가지죠. 네. 회사 키웠더니 공공조달 놓칠판, 중소기업 137, 1377곳, 중견기업으로 가고 싶지 않다 이거죠. 중견기업으로 가면은 제재가 많습니다. 제재가 많고 이러한 것들이 많기 때문에 피터팬 양성하는 정부, 중견 기원 늘려야 졸업할 결심, 뭐 이렇게 나왔습니다. 이게 중견기업이 되면 사라지는 주요 정책들, 법인세, 소득세 30에서 50, 5에서 30% 특별세 감면 해주는 게 사라지고, 창업 중기 세 감면 5년간 50에서 100%, 신규 고용 1인당 최대 1200만 원 공제도 사라지고, 조달청 혁신장터 공공조달 참여하고, 중기 개발 생산 판로 맞춤형 지원 사업도 사라집니다. 또 추가로 규제되는 것이 있습니다. 중견기업이 되면 대규모 내부 거래 시 이사회 승인을 거래야 되고, 그 다음에 불공정 거래 실태 대상 포함되고, 하도급 대금 지급관리 시스템 구축하고, 일감 벌하기 등 불공정 행위 등 제재를 받게 되겠습니다. 중기회복 기업 상위 업종 도소매 132, 부동산 89, 건설업 49 있습니다. 그래서 오히려 성장을 거부하는 중소기업이 많다는 그런 겁니다. 그래서 그 전에 보면은 주식회사로 전환하기 거부하는 한 명 합자회사는 계속 충분히 주식회사 됨에도 불구하고 유지하는 회사들도 있지 않습니까? 자, K푸드, K뷰티 저력으로 한상 경제권 구축, 한국경제인이 있고, 여야 막판 월드 뉴스입니다. 정상 간 긴급통화 생산라인이죠. 미 관세 폭탄에 세계가 비상하고 있습니다. 오늘 뉴스에 의하면 한국은 26%의 관세를 매긴다는 트럼프식 계산 방식에서 심각합니다. 네. 그렇다고 트럼프가 <clears throat> 미국 내에서도 인기가 있는 게 아닙니다. 지금 트럼프 쪽 위스콘신 대법관 선거에서 보수 후보에 패배했다는 말이 나오고 또 남중국해 분쟁 필리핀에 미국 F-16을 판매했다는 소식이 있습니다. 군비는 계속 판매하고 있죠. 반도체 부활 꿈꾸는 일본 라피더스 이달 시험 생산. 우리가 한 2, 3년 동안 정체돼 있었죠. R&D 자금도 뭐 크진 않지만 크죠. 예, 연구하는 사람 단돈 10원도 아까운데 <clears throat> 잠시 멈추고 삼성전자가 또 잠깐 내부적으로 정체된 사이에 일본은 벌써 굉장히 광폭 행보를 하고 있는 실정입니다. 첨단 2나노 2년 뒤에 양산 추진 자금 조달 기술 점검 검증 과세하고 있다. 푸틴 찾아간 중국 왕이 여기 보죠. 바뀌죠. 한쪽이 너무 세면 예. 산불 때문에 산불, 환율, 미 관세까지 적신호 켜진 물가. 우리가 지금 소비자 물가가 3개월 연속 2%대입니다. 상승 압박 요인으로 물가가 불안하다. 김치, 커피, 빵 등 가공식품 10여 개월 최대 상승하고 있습니다. 한국 스태그플레이션 위험이 커지고 있다라는 소식입니다. 스태그플레이션 뭐죠? 스태그플레이션. 경기는 침체인데 물가는 막 오르는 현상이죠. 네. 뭐 좋은 현상은 아닙니다. 지금 심각합니다. 산불 농가에 4천억 지원하겠다. 공공요금 상반기는 동결하겠다. 나오고 21년 걸려서야 북당진 신행정 송전선로 준공했다. 그전에 왜 반대를 했을까요? 네. 지역 이기주의인가 모르겠습니다. 작년 고액 상속 늘어 역대 10조 징수하고 있습니다. 세수 비중 5년 만에 두 배로 늘어 국가 부담 급증, 국민 부담 급증하고 세제 손질이 필요하다. 자, 기업 부도 위험이 두 배 커졌습니다. 대출 핀셋 관리하고 있습니다. 급증한 4대 은행이 거래 상대방 신용 위험이 늘어나고 기업 거래 파산 부도 등으로 4대 은행 짊어진 손해가 26조고 1년 새 신용 위험 확 커져 부담 생겨 파생상품 급등한 대출 심사도 까다로워졌고 사실 동맥경화를 돈이 흐르지 않는 그런 현상으로 표현했습니다. 그래서 지금 동맥경화 현상이 일어나죠. 자, 상호 금융 부실마차 거래 대출 규제 연장하고 있고 이복현이 금감원장 사의 표명을 했습니다. 정치적 행보랄까요? 뭘까요? 네. 자, 이건 뭐 그럴 수도 있다고 보기는 좀 그렇습니다. 지금 시국에 이재용 광폭 행보 또 일 도쿄에서 경영 거점. 자, HBM 고대역폭 메모리 경쟁력 강화 30조 기술 인정 보신다. 관세 비소비자물 현대차 미소졌다. 현대모비스 현재는 자, 미래차 고객 소리 듣고 개발할게요. 한국 하나 개발선 위기의 배터리 2천억 시급 생산세 공제하겠다. 2천억 시급하다. 네, 사람도 나왔고. 자, 머스크의 AI 크록 한 달 새 이용자 8배나 늘어가서 한 달 새 이용자입니다. 한 달 새 이용자를 나타내죠. 네, 2억 건이 2억 6천만 건. 그 다음에 딥시크, 크록, 제미나이, 클로드, 코파일럿. 저는 위튼도 괜찮은 것 같은데. 네. 크래프톤 AI 게임 출격 공포 생존 신작. 스마트 안경 끼면은 007 작전 같죠. 전화, 메신저, 길찾기, 적죠. 스마트 안경. 가격이 150에서 200만 원입니다. 007 작전 같아요. 아, 이게 눈앞에서 딱 보입니까? 아, 그게 기술이겠죠. 아주 작게. 하나 사고 싶은데요. 네. 챗GPT 가입자 5억 명 몰렸다. 한 달 사용이 1억이고 가입자가 5억 명 돌파했다 이런 말이죠. 네. 자, 수학책 점자 반나절 AI가 속도를 굉장히 엄청난 속도로 발전하고 있죠. 필러 보톡스 맞으러 한국 갈까? 작년 외국인 환자 117. 자, 태국에 뜬다. 코스맥스 신공장 건설한다는 거. 패션 아이디 또 했더니 벽지도 힙합하네. 아, 트럼프를 리스크에도 실적 눈높이는 그 반도체와 방산은 뜨고 있다 이런 말이죠. 네. 아, 이것도 코스피가 코스닥보다 많이 들었죠. 아, 국민연금이 네이버를 사고 LCC 팔았다. 국민연금이 네이버와 이마트를 매수했습니다. 네이버, 이마트, LCC 팔고 그렇다는 거. 수익이 많이 냈으면 좋겠다는 생각도 바람도 가져온다. 관세 직격탄, 한일 자동차 모두 역전하고 있다. 관세 직격탄 맞고 있습니다. 자, 수입차 26%니까 오늘 26% 발표했죠. 네. 금 가격 너무 철강으로 이제 옮기지 않을까. 금이 3,000불을 넘기고 나서 고점론이 확산되고 있습니다. 패러독스에 의하면 잘 생각해 봐야 되겠죠. 네. 그 다음에 위계 비트코인 채굴업자 25% 증발 한 달 새 비트코인 3 테더 11조 보유. 테더 비트코인 더 샀다고 합니다. 스테이블 코인 발행사 테더. 동남아 우버 또 고려아연 회사채 7천억 조다. 주상도 승계점 고려아연 회사채로 7천억. 자, 부동산입니다. 한남 2지구 삐걱거리고 있나 봅니다. 자, 지방 오피스텔 괜찮은 인도시 지방 오피스텔 괜찮다고 합니다. 네. 미분양 포함 또 이제 지방 오피스텔 포함해서 4.5대 5, 3대 1. 이하 공영, 이하 공영 일일이 무너지는 경제에서. <clears throat> 자, 탄핵에 대해서 자, 의대 정원도 마찬가지로 손사마로 불리는 소프트뱅크 자꾸 손정의 같은 경우는 한 70% 가능성 있을 때 과감하게 과감하게 승부를 진입하고 또 아니다 싶으면 과감하게 빼야 됩니다. 예, 고집 부리지 말고. 이게 이제 아니다 싶으면은 의대 같은 경우 아니다 싶으면은 정책을 철회해가지고 안정시켜서 계속 고집 부리는 거죠. 니들이 뭔데 내 우리. 아, 그렇습니다. 정치란 또 다른 개념이긴 하지만 예. 정박한 304 마약 1톤 적발했다는 코카인 역대 최대라고 합니다. 자, 한국 타이틀리스트 그죠? 예. 좋죠. 타이틀 까다로운 한국 덕분에 까다롭죠. 예, 빨리빨리도 하고 까다롭고 정보통신 발전할 수 있는 거 수요자 consumer들이 적극적으로 불만을 표시한 거죠. 그러다 보니 개발자들이 재빠르게 기술을 발전시킨 역할이 됩니다. 예. 자, 제조업 혁신이 해답이다. 혁신이죠. 변혁 혁신. 설계 단계에서 찾아라. 손욱. 이게 누굽니까? 손욱입니까? 중간에. 대단한 이름이네요. 손욱이네요. 손 빛날 욱자 쓰겠죠? 아, 손욱. 전 농심 회장, 삼성전자 종합기술원장. 갑자기 친근감이 느껴집니다. 네. 식스 시그마에 의해 멈춰버린 한국 품질. 자, 삼성, LG 혁신, 품질 혁신계 1906 시그마 도입. 0에 가까운 불량 도전하고 디스플레이 반도체 두 가지. 한국 2010년 혁신 주춤. 선진국은 3세대 혁신 돌입하고 있는데 R&D 철저한 품질 관리, 생산 공정에만 의존한 한국 격차, TSMC 등의 추격 빌미 내줬다. 한국 제조업 지속 성장하려면 단순한 기술 성장이 아니라 설계 중심 혁신 나서고 국가 정책 차원에서 지원해다. 한국 기업 경제를 회복하기 위해 골든 타임 놓쳐주지 말아야 된다. 지금 반도체 그다음에 AI는 정말 시간 단위로 지금 굉장히 급변하고 있죠. 그래서 보면은 정말 현기증 날처럼 기술 발전이 엄청나지 않습니까? 어떤 뭐 프로그램, 뭡니까? 프롬프트 아니 뭐 메커니즘을 또 형성하면은 우리 인간보다 엄청나게 빠른 방법을 찾아내죠, AI가. 네, 좋은 질문을 참 창의적인 질문을 하게 되면은 제깍제깍. 인간의 두뇌가 한계가 있는데 AI 양자 컴퓨터, 슈퍼 양자 컴퓨터는 다 찾아내죠, 과거의 것. 지금 70 쪽박쪽박 엄청나게 성장 빠른데 그래서 중국이 지금 굉장히 앞서가고 있지 않습니까? 네, 미국뿐만 아니라 TSMC. 잠깐 멈칫했다가는 정말 엄청 뒤처집니다. 한번 처지기 시작하면 따라잡기가 힘들지 않습니다. 삼성호 임상과학상 나왔고 현재 소유죠. 테슬라 폭락에도 머스크 부자 1위입니다. 네. 자, 1년에 75%로 503조 원. 아, 그 전에 그 정주영 회장님이 3조 원이라도 와 대단하다 이렇게 생각했었는데 그때하고 이제 차이가 있었지만 503조랍니다. 와. 2위는 저커버그, 3위는 베이조스 아마존 CEO죠. 그래요.
아, 발 킬머 별세 있군요. 예. 아, 65세에 죽었네, 발 킬머가. 아, 그렇군요. 발 킬머가 죽었군요. 뭐 더 늙은 모습은 안 보여줬으면 멋있긴 한데, 저도 마찬가지 쪼글쪼글하지 나중에 나이 들고 그러면은 그렇습니다. 죽음에 대해서 좀 초월할 필요가 있어요. 네. 오늘이 마지막이라는 생각으로 살면은 참 인생이 아름답고 뭐 않습니까? 좀 또 열정적으로 살게 하고. 자, 이제 국민의 시간이다. 참, 이게 국민의 시간. 이런 말을 했어요. 어떤 정치인이. 예. 헌재가 최종심이 아니다. 1차는 국민이 평가하고 2차는 정치권에는 의회에서 평가하고 3차는 3심이 <laughs> 헌법재판소다. 굉장적으로 궤변 같지만은 상당히 설득력이 있었습니다. 네. 민주주의 시민의식이 시험대에 오른다. 가공식품 됐어. 이 틈을 타가지고 가공식품도 일부에서는 그 음식 사재기가 그렇죠, 하는 분도 계신 것 같아요. 네. 챗GPT 이용자 5억 명, 한국은 AI 추종자로 남을 것인가. 참. 아, 정말 그 머리밖에 없지 않습니까? 우리 민족들 머리 똑똑한 건 알아주지 않습니까? 머리로 먹고 사는 대한민국 수출과 그렇게 똑똑한 대통령, 자기 대통령이 나오길 간절히 기원합니다. 자, 4월 3일 목요일, 달콤한 목요일, 약간 떨리는 듯한 목요일이 되기를 된 것 같은데 저는. 자, 희망은 사람을 지치지 않게 하는 것 같습니다. 달콤한 밤 되시기 바랍니다. 감사합니다. 삼선입니다.